에, 저는 이제 하루에 만보를 건, 만보를 걷는다는 것은 에, 한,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천천히 걸어도 그냥 걷는다고 보거든요. 그런 저는 보통 항상 두 시간을 목표로 걷습니다. 두 시간을. 두 시간을 걸으면 만보에서 만 삼천 보, 사천 보, 이 사이 왔다 갔다 해요. 말하자면 가다가 뭐 좀, 에, 뭘 구경하면서 간다든가 하는 거, 이런 것들을 하고 하면은 좀 천천히 걸을 때도 있고, 또 걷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좀 많이 걸을 수 있고, 그런데 어쨌든지, 에, 여러분들이 만보, 지금부터 만보를 목표로 해서 걷는데, 항상 걷는 것, 걷기보다 더 좋은 운동이 운동? 이렇게 말씀하면 걷기보다 더 좋은 치료, 걷기보다 더 좋은 예, 수양. 이 정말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, 지금. 걷기보다. 그러니까 걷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 철저히 인식을 해 주셔야 됩니다. 하여튼 틈만 나면, 시간만 나면 일단 예, 집안에서 그 책상 옆에서도 이, 저 일어서 걸으세요. 그거 시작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저게 달라집니다. 그, 에, 삶 자체가 달라져요. 그래서 걷는 것, 말하면 움직이는 거지만, 움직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, 앞으로 제가 이 걷는 것에 자료를 좀 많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지만, 정말 우리가 가장 기본이 우리가 우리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뭔가 에, 이제 나이 뭐 치매 안 걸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번이 걷기다. 걷는 거. 그래서 걷는 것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걸어주길 간절히 권해드리고 또 말씀을 드립니다. 하여튼 많이 걸으세요.